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마지막에 오후에 손절 하나 쳐가지고 오늘 수익은 30,359원입니다. 오늘은 진짜 테마가 주도 테마, 주도주가 정확하게 나왔거든요. 뉴스가 나왔죠. 중국이 이제 미국에서 15년간 디스플레이를 하지 못한다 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정말 주도 테마들이 나왔거든요. OLED CD 해가지고 정말 LG 디스플레이 정말 좋았고요. 정말 그 다음에 BH, 그 다음에 또 이제 같이 갔던 애가 덕산 네오룩스, 이런 애들이 정말 좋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이제 설마 여기까지 힘을 썼는데 가겠나 싶어서 또 가더라고요. 그리고 에이 이제 설마 이제 빠지겠지 했는데 또 한 번 더 가고, 그리고 여기서 에이 이제 진짜 안 가겠지 했는데 결국은 또 한 번 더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여기서 놀았어야 되는데 저는 계속 다른데 마음에 홀려 있어가지고 영 벌어야 될 때서 못 벌고 다른 영 쓸데없는 매매만 했네요. 오늘 일단은 제일 먼저 수익 낸 종목은 한국조선해양이고요. 이거 일봉 보시면 요렇게 거래대금이 오전에 한 1,000억이 넘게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한 9시 10분쯤에 제일 좋았던 애가 여기를 딱 넘기는 37만 5천 넘기는 얘가 좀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거 분봉으로 보시면 오전에 이미 한 1,500을 터뜨려 가지고 쭉쭉쭉 이 무거운 애를 올리길래 일단 1,000 눌림에 한번 받아봤고요. 이 생각보다 좀 더 빠져서 반등은 나오겠지 하고 한 번 더 주워서 이제 그냥 약반등에 일단은 그냥 오전이다 보니 좀 약간 힘이 빠지고 거래대금이 빠지고 거래량이 안 들어오길래 이렇게 약수익이 그냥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이제 원익 IPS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으로 보시면 이제 이미 신고가고 이걸 좀 멀리 보면 여기죠. 여기 40,300원 딱 부근이더라고요, 저항이. 그래서 이미 신고가고 이거 며칠 전에도 제가 매매했고 이래가지고 보시면 며칠 전에도 제가 매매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틀 전에도 매매했고 해가지고 오늘 얘가 좀 계속 하루 종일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이미 쫙 올려놓고 다 빼고 여기 40,300원을 딱 찍고 이미 빠질 대로 빠져가지고 여기를 이제 기준 잡으면 되겠다, 여기 손절 라인 잡으면 되겠다 해서 여기 위에서 이제 그냥 찍목으로 살짝 먹고 나오고, 그 다음 뒤에서 한 번 더 찍목으로 이제 먹고 나오고, 아마 얘는 본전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얘를 하루 종일 보는데 이제 OLED가 좋았거든요. OLED. 근데 이제 저는 계속 얘가 여기서 안 빠지고 쭉 횡보하는 것 같아서 얘가 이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방송에서도 아, 얘가 여기 40,600원, 41,600원, 41,500원, 600원 이 부분을 좀 터치하는 뭐 이런 거래량가 양봉이 좀 쓰면 한번 매매해 보겠다 얘기는 했는데 제가 원칙을 안 지켰죠. 이런 움직임이 없었는데 이제 OLED 못 먹은 계속 그냥 눈으로 구경만 하다가 결국은 얘가 이제 더 이상 여기서 안 빠지는 것 같아 가지고 이 프로그램도 계속 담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당일 외국인이 엄청 담고 이 보시면 마지막에 기간도 조금 담았고 이래가지고 외국인이 많이 담내서 아, 이제 OLED 말고 전혀 종목이 안 보이고 이제 제가 보던 건 이거라서 그냥 한번 여기 안 빠지니까 그냥 여기서 한번 모아 가보자. 오후에 뭐 1%든 반등 안 주겠나 싶어서 이렇게 모아 갔는데 생각보다 이제 하나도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동시호가 때 그냥 한 10,000원 정도 손절로 그냥 다 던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정말 매매를 해야 될 종목에서 안 하고 이상한 데서 놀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익을 낼 수가 없었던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LG 디스플레이에서 놀았으면 어땠을까? 하루 종일 여기서부터 보긴 봤는데 결국은 한 번을 매수 못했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그래서 오늘은 아예 종목 선택이 완전 실패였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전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